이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한때 군산을 먹여 살리던 심장, 한국 지엠 공장이 멈춰선 모습입니다.
설마 진짜 문을 닫겠어?
하며 끝까지 버티던 노조의 도박은 결국 하루아침에 일만 명의 실직자와 유령도시라는 참혹한 결과만 남겼습니다. 우리는 이걸 군산의 악몽이라 불렀죠. 그런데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군산의 비극은 그저 예고편이었습니다. 지금 이 악몽의 본편이 대한민국 전체에서 소리 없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위기는 이미 눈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기업 현대자동차그룹. 최근 사 년간 미국에 쏟아붓기로 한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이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 수십조 원입니다. 현대제철도 오십팔억 달러를 들여 미국 현지 생산을 늘리고 있고, 조선 방산기업들도 미 해군 사업을 따내려 미국으로 갑니다. 글로벌 기업이니까 확장하는 거 아니냐? 천만에요. 이건 확장이 아니라 한국을 탈출하는 엑소더스입니다. 국내에 있어야 할 공장이 미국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도대체 왜 한국을 버리는 걸까요? 답은 냉혹합니다. 한국에서는 더 이상 기업을 운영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감당 불가능한 강성 노조입니다. 오죽하면 노조 내부에서조차 균열이 일어납니다. 엠지세대 조합원의 사십 점 팔 퍼센트가 지금의 투쟁 방식은 효과가 없다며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득권 노조는 멈추지 않습니다. 불법 파업에 면죄부를 주는 노란봉투법까지 거론되는 마당에 기업 입장에서 한국은 비용은 높고 리스크는 폭발적인 지뢰밭일 뿐입니다. 해고도 자유롭고 세금 혜택까지 주는 미국을 두고 굳이 한국에 남아 매년 파업 걱정을 할 씨이오가 있을까요? 결국 저 이백육십억 달러는 미국인들의 월급이 되었고 한국에는 텅 빈 공장터만 남게 될 겁니다. 기업이 떠나면 억대 연봉받던 귀족 노조도 그 밑에 협력업체 직원도 하루아침에 실직자입니다. 퇴직금 받아 자영업 한다고요? 십 명 중 팔 명이 망하는 게 현실입니다. 군산 공장 하나가 문을 닫았을 때도 도시 전체가 휘청이었는데 현대차, 제철, 조선소가 다 떠나버린 대한민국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군산의 비극을 교훈 삼아 멈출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설마 하다가 다 같이 무너져 내릴까요? 선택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